여러분 안녕하세요. 쏭포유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그 제가 어마어마하게 엄청 기다렸었던 건데요. 짱구는 못말려 쓰리디로 최초로 제작된 게 있잖아요. 이번에 날아라 수제김밥 그 버전 그걸로 피규어가 나왔었었는데 그 피규어는 정말로 제가 못 참겠어 가지고 무조건 이거는 사야겠다 생각을 해서 씨지브이를 가서 오늘 사가지고 왔고요. 어, 일단은 저는 이거를 콤보로 샀는데요. 콤보는 콜라 두 개, 팝콘 라지 사이즈. 저는 달콤한 팝콘을 좋아하기 때문에 천 원 추가해서 라지 사이즈로 하나 했고요. 이렇게 피규어까지 해서 이만, 원래는 이만 오천 원인데 스위트 팝콘까지 해갖고 천 원 추가 이만 육천 원에 샀는데요. 세트는 콜라가 하나 빠지고 콜라 한 개에 팝콘 스몰, 뭐 미디움 사이즈 이만 삼천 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뭐 이래저래 가성비로 보면은 이렇게 구성품으로 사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겠죠. 하, 드디어 요거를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아, 어떻게 생겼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 막 뜯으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칼을 가지고 와야 되겠다. 자, 커터칼로. 아, 제가 이거는 무조건 사고 싶어서 허락을 맡았어요. 이야, 짱구가 마키에 들어있어. 어쩜 어쩜 좋아. 짱아도 마키에 들어있어. 어쩜 좋아. 흰둥이 마키에 들어있어. 어쩜 좋아. 크기는 일단은 거의 한 길이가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네요. 와, 진짜 이렇게 요렇게 돼 있고, 아유, 한 손으로 하려니까. 자, 일단 보고 계세요. 좀 잘라 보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사고 싶었던 거라. 으아!
너무 귀엽다. 자, 일단 막기판이 있고요. 하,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잠깐만 해야 되겠다. 제가 폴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아, 진짜 오랜만에 또 흥분되는 순간이네요. 너무 오랜만에 또 이런 걸 사기 때문에. 위치를 이렇게 잘못 맞았나? 이렇게 이렇게 됐다. 자, 이제 막기. 짱아, 어, 순수 짱아, 짱구, 흰둥이지만 저는 센터에다가는 일단은 흰둥이를 넣을 거고요. 짱아랑 짱구를 짱아, 좌짱구, 우짱아로 해야 되겠다. 깔끔하게 생겼죠. 어, 자세히 보면은 지금 뭐 스크래치나 뭐 그런 것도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짱구. 아, 너무 귀여워. 아, 어쩜 좋아. 예. 아, 짱구를 센터에 놔야 되나? 짱구 너무 귀여운데. 망토까지. 제대로 초능력을 펼쳐라, 짱구야. 막기가 아주 제대로 입혀져 있네요. 아, 짱구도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마지막 흰둥이. 이야, 참. 어, 흰둥이 너무 귀여워. 어쩜 좋아. 이야. 아유, 먹는 것도 아닌데 군침이 도냐. 이렇게 해서, 아, 어떻게 배치해 놓을까? 흰둥이, 짱구, 짱아. 요렇게 배치해 놔야 되나? 어떻게 해놓을까? 요게 낫까요? 잠깐만. 요게 낫나? 아, 너무 귀여워. 짱구를. 잠깐. 짱구를 가운데다 놔보면.
이게 낫나? 일단 무조건, 아, 흰둥이 짱구 고민되네. 짱구가 가운데, 무조건 짱구는 가운데. 원래는 뭐 짱구 가운데, 왼쪽에 짱아, 오른쪽에 흰둥인데 고민되네. 똑같이 해놓을까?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받침대까지 있고 이렇게 딱 눕혀서 슈퍼맨처럼 날아갈 수 있는 포즈로 뒷면은 이렇게 딱 맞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짠짜란! 이제 여유있게 팝콘을 먹어야죠. 짤레, 놈아, 일로와. 앉아. 앉아. 먹어. 아이들과 함께 먹으면서 저는 이만 이 친구들을 어디에다 놓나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대박!